안녕하세요. 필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벤자민 프랭클린의 명언을 필기체로 따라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쓰는 저는 재미있지만 이 동영상을 보게 되시는 분들은 참 지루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되는 시간인데요. 그래도 차분, 저, 저는 저의 완성을 위해서 쓰고 여러분들은 저의 <laughs> 완성을 기원하면서 봐주세요. Whose 그 권능이 it is to bless 축복한다 to us 우리를 even our afflictions 우리의 고통까지도. 누군, 누군가의 권능이 우리의 고통까지도 축복하는데 신이겠죠. And therefore and 그래서 wishing to break 멈추기를, 어떤 습관을 멈추기를 habit 습관을 멈추기 멈추는 것을 것에 대한 소망이 생겼어요. I was getting into a Prattling. Prattling은 쉴 새 없이 떠든다는 뜻일까요? 그다음에 punning. Pun, P U N, pun은 뭐냐면 뭐 말장난이에요. 동음이의어를 막 얘기하거나 뭐 비슷한 말 막 얘기하거나 그럼 아니면은 말꼬리 이렇게 계속 똑같은 거 찾아서 얘기하는 그런 말장난을 punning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and joking, 헛소리 같은 농담 그런 거 하는 걸 joking이라고 하고요. 무슨 일인지 무슨 일이 생겼는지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런 말장난 그런 떠드는 거 그런 거를 멈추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벤자민 프랭클린이 지키, 지켜야 한다고 말한 열세 가지 덕목 중에 첫 번째가 침묵이에요. Which only made me acceptable to trifling. 그런 말장난들이, 그런 우스갯소리, 농담, 말장난, 그런 떠벌거리는 일들이 회사를 company, trifling company, 회사를 하찮게 보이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었대요. 그래서 침묵을 지키려고 노력했나 봐요. 그다음에 anger is never without reason. 이유 없는 분노는 없다. But seldom with a good one. 그런데 좋은 이유인 경우도 극히 드물다.
Any fool can criticize. 어떤 바보든지 비판하고 condemn 비, 비난이나 규탄하고 and complain 음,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다. And most 불평을 얘기하는 complain 문제 제기하는 거 맞죠? Most fools 그리고 대부분의 바보들이 그렇게 한다. Any other any other 다른 어떤 것들도 was disgusted 역겨웠다. And attended his preaching no more. 그래서 그의 설교에 더 이상 참석하지 않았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아마 일생 교회에 몇 번 가지 않은 사람 중에 한 명일 거예요. 굉장히 그 혼자서 열심히 기도하고 그 신의 축복 이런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도 많이 하고 그러지만 음, 교회에 갔을 때 목사들이 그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옳지 않은 내용만을 설교한다고, 그래서 교회에 헌금을 내지만 직접 설교에 가는 일은 드물었다고 자서전에 썼더라고요. 음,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